요즘 자연 친화적인 유아 놀이터가 각광받고 있지만 공공 인프라 수요는 여기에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현실인데요. 이런 가운데 세종시교육청이 모든 유치원이 이용 가능한 생태 놀이터 조성을 추진 중이라고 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세종시 신도시에서 개원한 국내 최초의 공립형 숲유치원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숲이 교실이 되고 숲에서 만나는 모든 자연이 학습교구가 됩니다. 이러한 생태 유치원이 최근 각광받고 있지만 현실은 도심 속 대부분의 유치원이 실외 놀이터가 없거나 놀이터가 있다 하더라도 인공적인 놀이대 중심의 단순 놀이가 대부분입니다. 세종시 교육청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관내 모든 유치원이 사용 가능한 생태 놀이터 조성을 추진 중입니다. 대상지는 교육청에서 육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금남면에 있는 옛 영대초등학교 폐교 부지. 시교육청은 이곳 약 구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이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내년 오월 개장을 목표로 본격적인 조성공사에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치원 아이들이 농촌 마을에서 자연과 함께 놀이하며 배우고 성장하는 그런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생태 놀이터는 크게 놀이와 체험, 관리 등 세 가지 공간으로 구분해 조성될 예정입니다. 놀이 공간은 흙과 모래, 물과 불 등을 테마로 자연놀이가 가능하도록 설치되고, 체험 공간은 인근 마을의 농업을 함께 체험하고 재배한 농작물을 직접 요리해보는 공간으로 꾸며집니다.
아이들이 활발한 그 신체 활동을 통해서 도전과 모험심을 기르고 마을 또 주민들이 유아교육에 참여함으로써 다음 세대 교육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태 놀이터는 하루 한 개 유치원 이용이 원칙으로 이렇게 운영하면 동지역 단설 유치원은 분기별 일 회, 읍면 지역의 병설 유치원은 그보다 더 많은 횟수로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교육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